예, 오늘 말씀은 어, 에스겔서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서 좀 깁니다. 좀 긴데 어, 우리가 이것을 자세히 읽고 간추려 한번 또 보고 이렇게 에, 하는 것이 예, 성경을, 구약 성경을 충분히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 오늘은 음, 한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 그래서 망하게 된다 하는 것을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일 절 엿새, 여, 어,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지금 어, 그 이, 에스겔이 환상을 보기 시작한 것은 이 차 포로의 오 년 일월 오일에 <clears throat> 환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어, 그게 이제 비씨 오백구십사 년이 되는데요. 어, 이제 여, 육, 육 년 유월 오일이 됐습니다. 그 일 년하고 조금 지났는데 그 일 년 동안에 뭘 했느냐면, 어, 이 환상을 보고는 그만 칠 일 동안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삼백구십 일을 왼편으로 누워, 어, 꼼짝 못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오른편으로 사십 일을 누워서 꼼짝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 년, 음, 한 삼, 사 개월, 어, 정도, 어, 시간이 지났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째 해 여섯째 달을 이 차 포로에서부터 숫자를 세서 그렇다는 거죠. 육 년 유월 오일 예, 어, 집에 있었다 그랬는데 그발 강가에 <clears throat> 예, 그 유대인들 포로들이 살고 있었는데, 예, 그 에스겔은 집에 앉아 있었고 유다 장로들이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어, 어, 환상을 봤다면서 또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리고 장로들이 쭉 집에 모여서, 어, 그 에스겔을 중심으로, 어, 있었던 거죠. 어, 에스겔은 나이가 삼십 세가 이제 간 넘어서, 어, 넘었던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유다 장로들은 그보다 훨씬 나이가 많지만, 어, 에스겔은 선지자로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어, 이 일 절에서, 어, 볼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여호와의 권능이, 그 성령이 임하는 것은, 어, 아무나 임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임해서 거기서 이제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에스겔은 오직 환상을 보고 말씀을 하게 됩니다. 어, 무슨 서류가 있다든가 근거에 본 사람이 있다든가 하는 게 아니라, 어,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입으로 말하는 게 선지자입니다.
어, 성경도 마찬가지로 읽고 있지만 어, 사실 누구나 그게 해석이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줘서 그, 그것이 해석이 되어지고 이해가 되어져서 그걸 소화해서 어, 이제 장로들에게, 음, 백성들에게 이렇게 에, 말씀으로 증거하게 되는 거죠. 이 절에 보면 내가 보니 환상을 보고 있는 거죠. 이게 그 이제 그발 강가에서 맨 처음에 본 거하고 똑같은 형상으로 보게 됩니다. 불 같은 형상이 있더라. 이, 이게 사람 같은 게 있는데 사람 같은 게 상반신은 벌겋고 밑에 것도 빛이 나는데 상반신은 빛이 단쇠 같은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쇠를 녹여서 두들기려고 하면 온도가 일정한 온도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 온도가 몇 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색깔을 보면 그 온도가 몇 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온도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온도를 측정하는 용광로의 온도를 측정할 때 색을 보고 몇 도다라는 걸 알지 직접 그 온도가 몇 도를 잴 수 있는 온도계는 없죠. 이 단쇠 같은데 이 말은 색깔이 벌겋게 달아 있을 때의 색깔을 우리는 다 기억합니다. 그 색깔과 같이 상반신은 그렇고 하반신은 불같더라 이렇게 여기서 얘기했지만 사실 일, 맨 처음에 그발 강가에서 본 환상은 그 똑같이 나오는데 하반신은 무지개색으로 빛이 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모습이 그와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발 강가에서 본 거하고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삼 절에 보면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숨을 잡으며, 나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내 머리채를 잡아가지고 끌고 어디로 갑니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에 들어가는 북향문에 이르시니, 어, 이 그 사람을 들어서 그냥 그 사도 바울도 이제 삼층천에 올라갔다 왔는지 오층천에 올라갔다 왔는지 자기도 모르겠다 하면서 이제 환상을 본 걸 얘기했는데, 이 에스겔도 그, 어, 천, 천 몇백 미터 떨어져 있는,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이 예루살렘으로 자기를 인도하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어, 거기 가서, 어, 제일 이제 거기 날아가는데 실제로 그 우리가 그, 그 노, 노예들의 합창하는 그 베르디의 그 제목은 나부코라고 하는 그 노래를 지난번에 우리 강창수 교수님 계실 때 잘 들었는데, 그거를 들어보면 제일 첫 소절이 가그라 생각이여 황금빛 날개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바벨론 포로되어 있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꿈을 꿔도 바벨, 예루살렘 언덕이 생각이 나고 예루살렘 성전이 생각이 나고 그 행복했던 그때의 시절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 에스겔도 마찬가지 환상을 그와 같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환상으로 그 예루살렘에 가니까 제일 위에 북향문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반달 형식으로 메소포타미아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서 또 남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이 이스라엘이 있게 되는데, 그, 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 북문에 이제 들어가는데 그 북문 안에 에, 뭐가 있냐면 우상이 있는 걸 보여줍니다. 거기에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으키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더라. 질투를 일으키는 어, 우상이라고 하면 뭘까요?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를 만나면 질투를 합니다. 그런데 이 다른 남자를 볼일을 본다든가 무슨 업무가 있어서 잠시 만나는 거는 질투를 뭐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질투를 하진 않지만, 그러나 이 남자 모르게 혹은 남편을 두고도 그 앞에서 노골적으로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건 질투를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상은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합니다. 오히려 성경에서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뭐 사탄은 사탄으로 표현을 하지 사탄이 자세한 얘기를 우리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사탄의 기록책에 있을 수는 있어도 성경에는 있을 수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대신에 드렸던 어떤 우상이 그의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북문에 있었으니까 이게 남쪽에 있는 이집트 신은 아니었고 거의 이 바벨론 신이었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는 이 신을 섬기라 하고 북문에서 제사를 드리고 가고, 또 거기서 온 사람들이 북쪽을 향해서 그, 어, 그 우상에게 하나님 대신에 섬기게 했던 일이 였던 것은 분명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리던 영광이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하나님 대신에 그 우상을 섬겼다는 거죠. 꼭 하나님을 섬기는 거하고 똑같은, 똑같이 제사를 드리는데 모양은 우상을 갖다 놨다는 거죠. 그런데 그 우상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끌고 가서 보여주는 건데, 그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이 말은 그발 강가에서 본 우상하고 똑같은, 아, 아, 환상과 똑같은, 음, 하나님을 그 자리에 북문에서 봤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 절에 에, 그 질투의 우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내가 이르시되 그 이게 북쪽에서 들어오면 그 성이 가까운 쪽에 있는데 그 문을 제단문이라고 어, 이름을 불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제단문 어귀에다가 문 앞에다가 우상을 세웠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육 절에 음, 내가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한 일을 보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거기서 그 하나님이 그냥 없, 뭐 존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계시는 거죠. 살아 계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한 발짝 뒤로 물러나면 하나님은 두 발짝 뒤로 물러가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거기에 계실 수가 없게 되어서 떠나는 모습을 이제 육 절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모신다고 하면서 가증한 짓을 하는 거죠. 어, 다른 남자와 손을 잡고 다른 남자와 어깨 동무하면서 여보 나 당신 사랑하는 거 알지? 그렇게 말하는 모습과 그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게 가증하다고 얘기하는, 이 가증스러운, 왜냐하면 마음과 행동과 모든 것이 안 맞아 떨어지는 게 가증한 거죠. 그게. 그 칠 절에 보면 이제 더 큰 가증한 일을 한 가지 더 얘기합니다. 두 번째 가증한 일이 뭐냐면 우상을 밀실에서 섬깁니다. 이 앞에 거는 노골적으로 다른 사람 남편 보는 데서 여, 여자 다른 남자의 손을 잡았다면 이 칠 절에 우상 섬기는, 음, 이 밀실에서 섬기는 우상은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섬기는 장소입니다. 그 칠 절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그가 나를 이끌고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 성전이 있고 바깥에 뜰이 있습니다. 뜰에서 보통 이렇게 그 경배를 합니다. 그 여인의 뜰이, 여인의 뜰에는 여자들이 있는 거고, 보통 뜰은 이제 남자들이 거기서 이제 제, 제물을 드리고, 한 사람이 제물을 드릴 때 바깥에서 그냥 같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이러는 곳이 뜰인데, 그곳에서 담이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걸 무시하고 그냥 보통 거기서 뜰에서 그냥 하나님께 경배하고 이러는 곳인데, 담을 자세히 보니까 구멍이 나 있어요. 구멍이 나 있는데 구멍이 보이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걸 보인다 그러니까 그 담을 헐라고 그럽니다. 헐고 무, 허니까 그 안에 문이 떡 있는 거예요. 그 문을 허니까. 그러니까 문을 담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틈 사이로 그냥 에스겔이 본 거죠. 보니까 그 안에 문이 있는데 그 안에서 엄난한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구 절에 보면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뭘 하느냐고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 벽에 그렸고, 이게 어, 깜깜한, 그러니까 밀실이기 때문에 창도 안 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벽으로 돼 있고 거기에는 뭐가 있는지 모르고 뒤에 돌아가도 그냥 앞에 벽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거기에 밀실이 있었던 거죠. 빛도 안 들어가는 곳이죠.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면 곤충 그림이 있고 짐승 그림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무덤에서 잘 나오는 이 곤충 그림 때 뭐 전갈도 있고 뭐, 어, 뭐 개구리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 짐승들인데, 주로 죽은 사람 무덤 가운데서 이런 그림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죽어서 어, 이 짐승들이 이 죽은 사람을 보호하든지, 이, 그 사람, 이 벌레가 이 죽은 시체를 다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 곤충들을 미리 이, 해놓고 우리 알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를 잘 지켜달라, 뭐 이런 부탁을 했는지 그것은 그때 자, 그때 상황에서는 잘 모릅니다. 모르지만은 어쨌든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이런 짓을 했다는 것은 은밀한 간음행위라고 보는 거죠. 이, 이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건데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이 이런 것을 했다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섬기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라고 합니다. 이 야아사냐는 잘 모르지만 사반은 압니다. 옛날 제사장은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아들이 당연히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아바, 사반은 제사장인데 누구의 어떤 사람이냐면 요시야 왕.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이 차 포로에 에스겔하고 같이 끌려온 예수님의 조상 이름 뭐죠? 여호야긴, 어, 혹은 요시, 저, 여, 여고냐라고 하는 그 왕의 그 할아버지인 그, 그 요시야가 성, 그 성전을 수리하다가 성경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그 발견한 책을 가지고 올 때 이 사반이 읽어줍니다. 왕에게 읽어주고 사반을 이 성경책을 들려주면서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와라. 그렇게 할 때 사반이 가서 알아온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 제사장이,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어, 지도자급 제사장이 그것을 은밀하게 섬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누, 어, 누구들하고, 누구와요? 누구하고? 장로들하고, 칠십 명의 장로들하고 그런 그 은밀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어, 니 누구를 믿냐? 그럴 때 북쪽에 있는 그 신을, 그 우상을 말했지만은 지금은 아무도 모르게 나는 믿는 구석이 있는데, 믿는 구석이 바로 이 은밀한 구석을 얘기한 거죠. 그렇게 했던 이 칠십 인과 이 제사장들이 있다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는 건데, 그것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그 향을 피우는데 그 향이 막 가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중국 어, 그 절트 그 저 그 뭐 이래 신을 모신 데 가보면 향을 한, 한 사람 앞에 한 개씩 꼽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발로 해가지고 그 꼽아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면서 연기 막 나게 하고 이렇게 해서 꼽아주는 게 있는데, 그 이 뭐 사람이 안 보일 정도로 연기가 납니다. 사실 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도 제사장이 그 향을 피웁니다. 어, 연기를 막 내면서 그, 어, 기도문을 외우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들어갔다가 나오긴 한데, 그 모든 종교 속에서 이 그리스도교가 나온 거지 종교 없이 이렇게 뚝 떨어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바탕은 종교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다르게 보는 거죠. 보는 각도가 다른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어 이제 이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 이제 떠난다. 난 너들에게 얼굴을 돌린다. 이스라엘을 버리겠다. 그 얘기를 합니다. 뒤에도 한 번 더 얘기하지만 마지막으로 하지만 중간에 중간 정산을 하는 거죠. 난 너들을 볼 수 없다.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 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그 이거를 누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장로들이 또 어, 야, 야아사냐가 이런 그 깜깜한 그 방 안에서 은밀하게 하면서 이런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 남편 뭐 출장 갔는데 언제 올지 모른다. 안 돌아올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얘기는 신약에서도 어, 신랑 대신 예수님을 버리는 이야기들이 나오죠. 그 우리는 결혼한 아내입니다. 지금 우리처럼 아내가 이렇게 목에 힘주고 남편을 컨트롤하는 이런 시대가 아니라 남, 여자는 성경 속에 나오지도 않고 숫자에 들어가지도 않고 오직 남자들이, 남자들은 전쟁과 돈 버는 일, 그 두 가지만, 어, 자식 낳는 일과 전쟁하는 일만 했을 때에 예, 이런 이야기를 말할 수 있는 거죠. 여자는 오직 일을 해서 자녀를 먹여 살리고 이렇게 할 때, 예, 이 간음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으니까 이, 음, 지금 현재는 뭐 엄청나게 오히려 적용이 되어져야 될 말씀이죠. 그때 하고 지금하고 다르다가 아니라 지금은 훨씬 더 이 말씀이 적용이 되어져야 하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러면서 음, 하나님이 또 얘기를 합니다. 너는 다시 그들을 행하는, 어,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 보리라. 지금 아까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고 두 번째 얘기했는데 세 번째로 또 가증한 일이 있다는 것이 얘기합니다. 십사 절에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요. 어, 담무스를 섬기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담무스를 누가 섬기냐면 여인들이 주로 섬기는데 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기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은 담무스를 보고 하더라. 아까는 성문, 이스라엘, 아니, 예루살렘 성 북문이었고 지금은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의 북문이 있습니다. 그 북문에는 그 여인들이 그 뜰에서, 어, 아까 얘기하는 그 뜰에서, 음, 그 드리는 그 모습을 이제 또 보여주는데, 그, 어, 그 담무스는 뭔지 모릅니다. 그, 그래도 이제 기록에 남아 있는 거는 반은, 어, 신이고 반은 사람인 신인데, 왜 이 사람들이 애곡하면서 완전히 그냥 하나님을 떠났느냐? 그 보기에는 맞아요. 그 보기에는 확실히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여인들에게 네 하나님 떠나고 지금 이방신 섬기는 거야 라고 물으면 아니라고 대답할 게 분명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죽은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이 살아 돌아오게 하다, 하려고, 하라고, 살아오게 해달라고 담무스에게 기도하고 애통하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보여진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읽을 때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그 환상이 어떤 환상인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었는데, 우리는 이걸 보면 어떤 일을 생각할 수 있어요? 크게 잘못된 신앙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교회가 갈라질 때 어떤 목사님은 우리는 그러면 교회 같이 못합니다. 우리는 갈라서 나가든지 여러분들이 나가세요. 어, 이렇게 할 때, 아, 그럼 하나님이 좋아하시죠. 무슨 일입니까? 교회가 하나 더 생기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목사님을 제가 봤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아, 보는 각도가 다르구나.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신앙이 문제입니다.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느냐 하면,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너희들은 잘못했으니까 너희들을 쫓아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양쪽 다 하게 됩니다. 그러면 피 터지게 싸웁니다. 모든 전쟁 중에서 종교전쟁이 가장 강력하고 가장 많은 음, 어, 피해를 입게 되는 게 종교전쟁인데, 이와 같이 하나님을 잘못 섬기게 될 때에 일어나는 엉뚱한 일이 많이 생기는데, 이게 큰 가증한 일이라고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그걸 봤느냐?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이러고 이제 네 번째 에, 그 가증한 일을 또 한 번 얘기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 네 번째 가증한 이야기는 태양신을 섬기는 이야기인데 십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 보라, 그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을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그 예배는 이게 뭐 지금 성전은 동쪽에서 문이 들어가면 이제 서, 동쪽 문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에 제단이, 뜰이 있고 제단이 있고 성소가 있습니다. 그렇게 순서가 되어 있어서 뜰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서쪽을 향하여 제, 제단을 향하여 어, 엎드려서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엎드려서 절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그 사이 현관과 제단 사이, 다시 말해서 들어오는 문과 제단 사이에 경배하는 장소에서 돌아서서 예배를 합니다. 왜 돌아서서 예배해야 되냐, 예배하느냐 하면 해가 동쪽으로 뜨기 때문에 동쪽을 향하여서 절하는 것은 태양신을 에게 제사 드리는 겁니다. 뭐 우리가 모든 집을 지을 때 전부 동쪽을 향해서 혹은 간혹 남쪽을 향해서 어, 집을 짓게 되는데, 그건 지구의 그 북반구에는 다 그렇게 집을 짓게 되죠. 그런 거지만 어, 종교적으로 볼 때는 다 태양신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동쪽을 향해서 늘 경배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태양을 경배하고 있었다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세 가지 이야기를, 네 가지의 가증한 일을 하면서 십칠 절에 이제 에, 내가 어, 이제 떠나는, 떠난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떠나는 얘기를 좀, 어, 좀 어렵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당시는 쉬웠겠지만 지금 우리는 알 수 없는 얘기가 하나가 들어있는데요. 어, 좀 길더라도 읽어봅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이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 다시 내 노여움으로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이게 나뭇가지를 코에 둔 거에 대해서 어, 이게 어, 아직 풀리지 않습니다. 그 앞에 것도 사실은 모르는 게 많아요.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이 뭐 성경에는 기록을 일부러 안 하니까요. 뭐 그런 날이 몰라서 기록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도 부족함이 없는데, 그래서 이방신을 어떻게 섬겼는지는 그건 모르지만 여기서는 아주 큰 하나님이 심지어 이 말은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이건 안 되는데 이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까지 네 가지 했는 것만 해도 지금 이게 적은 일이 아닌데 폭행으로 가득 채우고 노여움을 일으키면서 심지어는 나뭇가지를 코앞에 두었느니라. 간혹 어 이제 그 유적에 보면 코앞에다가 이렇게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이런 물건을 이렇게 가리고 있는 그림은 나온대요. 근데 그거를 해설하기를 살아있는 나무가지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다른 우리가 성경에서 만약에 이 나무가지의 의미를 찾아본다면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어, 태우는 나무가지, 다시 말해서 마른 나무가지를 말하는 거고, 그림에서 유적에서 나온 나무가지는 어, 살아있는 나무가지. 살아있는 나무가지는 음행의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푸른 나무가지 아래에서 행음하였도다 이 말을 자주 쓰고 있는데 그런 의미를 말할 수 있지만, 만약 이게 죽은 나무가지라면 이 아들은 나무가지를 줍고 어, 음, 아내는 그 떡을 굽고 어, 이런 이제 부정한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두 가지 다 사실은 어, 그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나뭇가지를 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어, 부드럽게 풀려고 하면 폭행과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폭행과 연결을 시켜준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해서 심지어는 우상과 결탁을 해서 내가 이 사람을 오늘 죽이고 하나님께 맹세하겠습니다. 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진짜 악한 우상과의 결탁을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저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표현을, 나뭇가지를 코앞에 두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나도 분노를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분노로 갚는데 긍휼을 베풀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우리 몸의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가 되고 동해안 물이 일정함으로 그, 어, 고래도 살고 오징어도 살고, 어, 명태도 살지만 온도를 바꿔버리면 명태고 오징어고 고래도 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긍휼을 베풀어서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데 그 얼굴을 딴 데로 돌려버리면, 음, 우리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보지를 않고 듣지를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상을 섬기면서도 섬기지, 어, 섬기는 건지도 모르고, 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다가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그럼 하나님 뜻이 무엇인데? 뭐 베트남 가는 거 아니고 우간다 가는 게 아니고 그거는 하나님 뜻하고 관계없어요. 하나님 뜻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분명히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뜻이지, 뭐 내가 학교 나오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안 나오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그거는 네 뜻이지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세 가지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어, 교수님 기도했지만은 우리는 늘 감사하며 늘 기도하며, 어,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어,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는 그런 기독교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